아직 이걸로. 다섯 시 반.
다음은 만수리입니다.
짜잔. 자유시간인데 밖에 너무 추워서 옷을 주셨어요. 옷을? 갈아입을 옷을? 짜짜짠. 아, 그러면 <laughs> 이렇게 이렇게 입어야 패션, 패션 테러리스트. 지금 내가 해야 할 일은 퍼질러 자기. 아, 좋아.
아산? 음. 이 엄마 시골 가정에 엄마 보니까 잘 살아. 계속 맨날. 요 미끄러우니까 짚고 이렇게 위 뒤 돌아서 한번 봐봐요. 머리가 보여요. 여기 거북바위거든요.
머리요?
이쪽으로 이렇게 살짝 걸어와봐요. 짠.
아, 어, 거, 오, 네네네.
거북이 머리 여기가 어, 사람만 내려.
와.
그냥 가만히 머물렀다만 가도 서울살이에서 그냥 한번 쉼을 얻고 가는 곳이었어요, 저한테.
네.
그냥 어떻게 살아야 좀 그 나이에 맞게 밝게 맑게 살아도 되는데 저는 부처님을 석재 따낸 방식.
네.
먼저 돌을 파요.
아,
그리고 여기다가 나무 소나무를 채워요. 그리고 물을 부으면 팽창하겠죠.
네.
그러면 이렇게 정으로 따낼 수 있는 이런 방식의 음.
신기하다.
떼내 누가 봐도 그냥 다정한 마군에도 부처님.
Quoi que l'on dise, on restera solo. Quoi solo, solo. Quoi que l'on dise, on restera solo. Quoi que l'on
나 영숙인데 나랑 밥 먹으러 가자. 외로워. 음, 고르다 보면은 버스 시간이 딱 맞을 것 같아. 소원 성취? 현금이 있어요. 이만 원. 여긴 안 가. 탕수육입니다.
Cause you are my girl.